자, 한화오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삼일 일요일 한화오션 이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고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분석, 재료 분석, 수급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도움이 되신다라면 많은 분들이 시청할 수 있도록 좋아요 눌러주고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화오션 이 종목 알아볼 텐데요. 한화오션이 육십일선을 잠시 이탈하면서 다시 반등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중요한 건 육십일선에 완벽하게 안착을 했다는 건데, 이 육십일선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이때도 마찬가지고 이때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인데 육십일선 터치하고 나서 강한 반등이 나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일선 터치할 때, 이탈할 때 강한 이슈들이 나왔는데 그 모든 이슈들은 엄청난 시장의 공포감, 악재였다는 거예요. 이 당시에 강한 조정이 나왔죠. 이때 강한 조정 나온 이유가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전 세계적으로 관세 전쟁을 발표했죠. 엄청난 이슈였는데 육십일선 터치하자마자 그때가 엄청난 기회였고 결국 반등을 했다는 겁니다. 관세 전쟁으로 엄청난 조정을 받았지만 결국 유예가 됐다는 거죠. 그럼 지금 부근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되었는데 지금부터 다시 한번 엄청난 대반전 이슈가 터지면서 내일부터 당장 너무나도 좋은 흐름 만들어질 걸 예상이 되는데 그 이유가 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동안의 주가 조정을 눌렀던 바로 에이아이 버블 논란, 그리고 미국의 금리 인하가 십이월 달에 안 할 수 있다는 소식들, 그리고 미국의 최장기간 셧다운이 있었어요. 이 모든 이슈들로 인해서 오십이 주 최고가인 십오만 이천사백 원에서 강한 조정을 받았죠. 하지만 이 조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한화오션에 대한 기업의 가치, 모멘텀이 훼손된 게 아니라 이 재료가 사라진 게 아니라 결국 정치적인 리스크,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로 조정받은 거죠. 그래서 코스피 지수가 급락을 하면서 한화오션 자체, 주도주 섹터들도 같이 조정을 받았는데 결국 기업의 가치나 재료가 훼손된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욱더 좋은 되돌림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걸로 예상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모든 악재가 거쳐졌을 때 이런 라인들에서 강한 반등 나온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실질적으로 에이아이 버블론이 완벽하게 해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엔비디아 삼 분기 실적이 다시 한번 사상 최대치를 갈아치우면서 완벽하게 버블 논란을 잠식을 시켰고, 그리고 금리 인하 이거 십이월 달에 할 수 있다라고 발표가 떴는데 바로 연준 이인자가 직접 발표했습니다. 존 윌리엄스가 어떻게 말했냐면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할 수도 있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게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지금 삼십구 퍼센트 확률에서 칠십삼 퍼센트 확률로 지금 금리 인하할 수 있다라는 소식이 발표가 됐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데 이때 관세 전쟁으로 조정을 받았고 육십일선 이탈했죠. 근데 결국 관세 전쟁이 유예가 되면서 강한 반등을 했다는 겁니다. 결국 에이아이 버블 이 논란이 해소가 되었고 금리 인하도 할 수 있다라는 소식과 함께 그러면 다시 한번 미국 지수가 다우지수, 그 에스앤피, 나스닥까지 모두 다 일 퍼센트대 상승을 했다는 거예요. 역대급 반등을 했다는 거죠. 그럼 중요한 게 금요일날 코스피 지수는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로 엄청난 조정을 받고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나스닥 지수는 조정을 받다가 다시 반등을 하면서 마감했죠. 그럼 코스피 지수가 다시 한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갭상승과 함께 코스피 지수를 주도하고 있던, 이끌고 가던 종목들, 이런 대장주 섹터에서 정말 엄청난 힘을 보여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죠. 그래서 한화오션이 다시 한번 엄청난 힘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예상할 수가 있는데, 그럼 지금 이 육십일선 이탈한 구간에서 많은 개인분들이 그동안에 매도를 했지만 그 매도 물량을 결국 세력들은 싹 받아낸 순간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많은 개인분들이 매도를 해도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절대 매도 금지. 앞으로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은 흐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이 기회인 이유까지 말씀드릴 건데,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섹터가 조선업종입니다. 이 조선업종의 대장주, 그 종목이 바로 한화오션이라는 거고, 한화오션이 실질적으로 이 미국의 마스가 프로젝트의 주역이죠. 실질적인 수혜주인데, 한국과 미국이 동맹관계에 있어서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마스가 프로젝트는 미국의 조선을 다시 한번 위대하게 한다는 프로젝트인데, 미국의 이 조선 섹터 굉장히 역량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K조선의 힘이 필요한데, 결국 한화오션, 미국의 필리 조선소를 인수합병한 기업이죠. 한화그룹이 필리 조선소를 완벽하게 인수합병하면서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결국 이 모든 악재들이 거치고 나면 이 육십일선 하단 부분에서 엄청난 힘을 보여줬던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부분도 마찬가지로 모든 악재가 지금 주말 동안에 완벽하게 해소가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스가 프로젝트의 주역, 가장 강력한 힘을 보여줄 종목이 한화오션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지금 미국의 엠알오 시장은 완벽하게 독점을 해서 지금 엄청난 이슈를 끌고 있죠. 윌리 실화함, 그리고 유콘함, 그리고 마지막에 찰스 두류함까지 모두 다 한화오션이 따냈습니다. 찰스 두류함은 내년 일월에 인도할 예정인데 이 엠알오 사업을 끝내고 나서 미국뿐만이 아니라 영국과 캐나다까지 모두 다 엠알오 사업을 한화오션이 따냈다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전 세계적으로 유지보수 정비 기술력이 완벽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요. 중요한 건 지금 캐나다 잠수함 사업까지 지-, 진행되고 있죠. 이게 육십조 원 사업인데 그 일전에 바로 캐나다, 영국 엠알오 사업까지 추진을 했다는 겁니다. 수주를 따냈는데 그럼 이 수주를 따내면서 기술력을 완전히 인정받은 상황에서 이 육십조 사업 결국 최종 결선까지 나가면서 이 독일과 대결을 하는 거죠. 근데 결국 우리 한국 이 한화오션이 따낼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거죠. 이 엠알오 사업을 따내면서 그만큼 지금 구간은 정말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거고, 이 기회의 구간, 이 조정의 구간에서 실질적으로 이 기관 세력들은 엄청난 수급이 포착이 됐어요. 지속적으로 매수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기관계는 실질적으로 주가 조정이 올 때 엄청난 매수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십 일이 넘는 기간 동안 한두 번만 빼고 모두 다 순매수한 모습을 보이죠. 이처럼 기관이 매집을 하는 거는 이 라인은 정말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저평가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실질적으로 육십 일선 이탈을 했을 때 악재가 해소되면서 강한 흐름이 나왔던 것도 볼 수가 있었죠. 그만큼 지금 기관들이 매수하는 이유, 우리들의 한화오션 역대급 주도주로서 실질적인 주가 지수를 이끌고 갈 수 있는 종목으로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만큼 엄청난 소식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즘 한화만 돈을 벌고 있다. 엠앤에이 승부사의 질주, 실제로 적자 기업을 흑자로 바꿨고 한화의 역공 전략, 방산, 조선, 화학, 금융 삼키며 재계 칠 위까지 올라섰죠. 한화에어로는 주가 이 년 만에 백십만 원대를 기록했고 한화오션은 인수 후에 첫 해부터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한미 조선협력 프로젝트의 마스가 프로젝트 중심이 되고 있죠. 실질적으로 한화오션과 에어로 실적이 고공행진하면서 재계 순위가 칠 위까지 올랐는데 한화오션 지난해 이천삼백칠십구억 원의 영업이익으로 사 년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는데 올해 삼 분기 누적 실적은 미쳤습니다. 구천이백일억 원으로 연간 일조 원 돌파가 무난하다는 평가죠. 적자 기업에서 흑자를 이뤄냈고 흑자를 이뤄낸 다음에 이십오 년에는 영업이익이 일조 원을 넘어설 거다라는 전망이 나타나고 있죠. 이미 삼 분기 동안 구천이백억이면 무난히 돌파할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고, 지금 엄청난 엠앤에이 역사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천구백팔십일 년 이대 회장 김승연 회장 취임, 그리고 팔십이 년 한화솔루션을 인수합병했고, 천구백팔십오 년은 정화그룹을 인수합병해서 한화호텔 앤드 리조트 이렇게 변화가 됐습니다. 하나유통까지 인수해서 한화갤러리아, 그리고 대한생명, 신동아 화재, 육십삼 시티 인수합병을 했죠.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지속적으로 십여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인수합병을 했는데 거의 대부분을 다 성공시켰고, 그리고 이십삼 년에 대우조선해양, 결국 우리들의 한화오션을 인수합병했습니다. 그동안의 적자 기업이었는데 이십사 년도에 흑자 전환을 했고 이십오 년도에는 삼 분기까지 구천이백억의 영업이익을 기록하고 있죠. 근데 이게 지금 모든 마스가 프로젝트의 주역이잖아요. 이게 아직도 반영이 일도 안 됐다는 거죠. 이제 시작이라는 거고, 이십사 년도에는 미국의 필리 조선소를 완벽하게 인수합병을 했습니다. 이게 정말 빛이 나는 게 마스가 프로젝트의 주역이죠. 미국의 군함을 건조할 수 있는 그 실체가 형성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인수합병하면 흑자 전환으로 바꿨고 엠앤에이로 완전하게 반전 드라마를 이끌었죠. 김승연 회장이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가장 중요한 거 실적 추이를 보면 한화오션, 대우조선 해양일 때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모두 적자였죠. 근데 인수합병하고 나서 이천삼백칠십구억 원, 이십오 년도에는 일조 삼천삼백육억 원으로 엄청난 예상을 하고 있죠. 정말 큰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실적이 늘었다는 거는 그만큼 김 회장이 정말 운영, 회사의 경영 능력이 엄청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인수합병을 하면서 이렇게 성공시킨 이 그룹, 한화그룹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한화오션, 조선과 방산섹터를 모두 아우르면서 엄청난 실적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결국 이러한 조정들은 기업의 가치 그리고 재료와는 무관하게 시장의 정치적인 이슈, 지정학적 리스크로 조정을 받은 거죠. 그럼 우리들에게는 결국 너무나도 좋은 저평가 구간에서 기회를 만들어 갈 수 있는 건데, 이런 기회들을 여러분도 혼자서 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예요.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건데요. 저점 매수 타이밍, 고점 매도 타이밍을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오션 대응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소통방 입장해 드릴 건데요. 소통방에서 조선섹터 대장주인 한화오션 앞으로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장기적인 우상향이 나타날 걸 예상이 되는 가운데 이렇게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는 고점 매도를, 이런 저점 라인 포착이 됐을 때는 저점 매수를, 이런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을 여러분도 혼자서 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겁니다. 이 모든 대응을 제가 무료로 해드릴 건데요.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실시간 대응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저에 대한 실력 검증까지 완벽하게 되실 거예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오션 대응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방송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이 선물은 세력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으로 대형 세력 매집주를 드릴 건데요. 현재 저점에 매수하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두 번의 매집 완벽하게 포착이 되었습니다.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재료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는 기업이죠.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거예요. 이 선물 드리기에 앞서서 이 매집주가 어떤 종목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한국첨단소재라는 기업인데요. 일전에 진행했던 매집주로 삼 개월 동안 횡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기간에 크고 작은 매집 두 번이 포착이 됐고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 횡보하는 구간이 있죠. 중요한 건 이 구간에서 매집이 포착이 되었고 우리들의 매집 구간이었습니다. 이때 주가는 천칠백 원이었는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었는데 그 재료가 바로 양자 컴퓨터 대장주였죠. 이 재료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었는데 이 재료가 노출이 되면서 우리들의 매집 구간이었던 매집이 포착된 이 구간부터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점상한가로 오르면서 최고가 만 천육백칠십 원까지 급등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오는 종목들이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매집주도 저점에 매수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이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인 매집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매집이 완벽하게 포착이 된 기업인데요. 강력한 상승 파동 예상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됐고 바닥이 완벽하게 확인된 종목입니다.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 이상 예상이 되는 기업인데요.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어요. 이 재료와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이 기업이 엄청난 게 시가총액이 오천억입니다. 그런데 영업이익률이 십일 퍼센트 넘어가는 역대급 저평가 기업인데요. 가장 중요한 게 바닥을 찍었죠. 그리고 나서 저점 추세를 높였고 그 이후로 추가적으로 이 횡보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바로 매집이 포착된 구간인데요. 앞선 종목과 같이 우리들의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재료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는 기업이죠. 이 매집 구간에서 지지라인이 체크가 되면서 바닥까지 완벽하게 확인되었고요. 이 재료가 노출이 되면서 이 정도 이상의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는 기업입니다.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거고요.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게 매집봉이 두 번이 떴죠. 매집봉이 뜨면서 엄청난 거래대금이 동반을 했고 시가총액이 오천억입니다. 이 시가총액이 넘어서는 거래대금이 이 두 번으로 터진 건데요. 그만큼 지금 구간은 세력들이 물량을 완벽하게 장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 횡보하는 구간이 있죠. 바로 우리들의 매집 구간으로 지지라인 체크가 되면서 바닥까지 완벽하게 확인된 구간입니다. 이 재료가 노출이 되면서 엄청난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기업으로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건데요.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물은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매수하신 분들, 관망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두 분들 모두 다 저에 대한 실력 검증 완벽하게 되실 겁니다. 매수하신 분들과 관망하신 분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격차는 엄청나게 벌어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꼭 받아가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께 이 선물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